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하는 일상 속 많은 제품들은 모두 발명품입니다. 세상의 행복을 만들 수 있도록 돕는 기관 NoWhere, Now-here 한국발명진흥회.
특허를 사서 우리가 제품 개발을 하면 어떨까 하는 고민을 하다가 한국발명진흥회에 도움을 요청하게 됐어요. 특허 거래를 위해서 기술 평가부터 개발 포인트 양산까지 발명진흥회 직원분들이 도움을 주셨죠.
크리에이티브하고 혁신적인 창업자가 되고 싶다 하시면은 발명진흥회에서 진행하는 발명 교육, 여러 컨텐츠들 경험하고 다가가서 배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발명진흥회는 저희 창업 초기부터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제네바 국제발명전, 그 앞에는 서울국제발명전부터 나갔었는데요. 실제 제네바 같은 경우는 같이 가주셨어요. 그래서 전시회를 많이 도와주신 덕분에 저희가 큰 상을 받을 수 있었고요. 그런 모든 기초가 되게 도와주셨던 데가 한국발명진흥회입니다.
함께 고민합니다. 지식재산 활용이 글로벌 경쟁력이 되어가는 시대. 올바른 평가를 통해 가치를 인정받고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활발하게 아이피가 거래될 수 있도록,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함께 성장합니다. 발명교육센터를 통해 발명 꿈나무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창의적인 차세대 기업인이 될 수 있도록, 전문교육 지원을 통해 최고의 지식재산 교육 파트너가 될 수 있도록 함께 만듭니다. 발명의 가치와 지식재산의 중요성을 더 많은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도록 지식재산 콘텐츠 개발과 오디에이 사업을 통해 글로벌 발명 문화를 구현할 수 있도록 함께 합니다. 지식재산의 힘을 더 크게, 당신의 발명이 성공할 수 있게 언제나 당신 곁에 한국발명진흥회가 함께합니다. NoWhere, Now-here. 한국발명진흥회.